요즘 것들은 나약해서 문제야.
아, 어쩌라고요?
나 때는 다들 악착같이 살아남았어.
아, 꼰대 또 시작이네.
얘들아, 앉아봐. 내가 말 좀 할게. 내가 살아온 세상 너희는 몰라. 너희가 말하는 자유 다 우리가 만든 거. 근데 태도 보니 참 웃겨. 진짜 별로야. 우리 땐 땀 흘려 일하며 꿈을 쌓지. 너희는 스마트폰 속에 빠져 뭐가 맞지. 자존감 찾는답시고 댓글만 보내. 현실과 싸우지 못하고 도망만 치네. 세상이 힘들다 몇 징징대는 소리. 너희가 겪은 고난 우린 이미 두 배로 겪었지. 알바로 생계 유지 그거 우리도 했어. 근데 우린 핑계 안 줬어. 알아, 이게 우리 세대의 클래스.
할 말 있음 해봐라.
겠어 아저씨. 그땐 힘들었겠지. 근데 지금 세상도 해야 알아? 너희가 만든 룰 안에서 우리가 살아. 근데 잘못된 거 왜 우리 탓해? 집값 네 월급으론 지금 못 사. 너희 세대가 쌓은 벽 우린 못 넘어가. 회사 문화 아직도 꼰대 판쳐. 이건 해야 해라면 낡은 관념을 강요. 기술 발전 덕에 편리하다고만 말해. 우린 일도 하고 꿈도 꾸고 변화에도 맞춰 살아야 해. 근데 어른들은 혀차며 훈계만 잘 모르면 응원이나 해. 우리라고 너희들보다 멍청하지 않으니까.